안녕하세요, 마재입니다. 뭘 할 거냐? 연운을 많이 먹어야 되는 걸 할 겁니다. 졸라 달린 다음에 마법사를 팔마법을 띄우고 미포를 빡 박아가지고 안녕총살법? 한 번만 궁 쓰면 돼요. 단 한 번만 쓰면 됩니다. 마법 기준으로 백이십 퍼센트 주문력을 받아가지고 미포가 때리면은 애초에 최대 체력 비례를 거의 한, 한 전체 체력 한 이백 퍼센트 거의 뭐 한 그 정도로 때려봤거든요. 그냥 고르기 때문에. 그 와중에 이제 니, 아, 나왔네. 궁을 빨리 쓰는 게 중요해요. 미포 같은 경우에는 마나통이 워낙에 채워야 될 마나통이 커가지고 다른 걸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미포가 먹어야 될 것만 생각을 하고 가는 겁니다. 그냥. 그리고 가는 와중에 만약에 좀 이기면서 가려고 누군가에게 줘야 된다면 신드라 마나가 얘보다 더 크기 때문에 혈수호자에서 만약에 이제 마나 수급이나 이런 것 때문에 누군가에게 줘야 된다면 아리를 주는 게 더 좋습니다. 나중 되면 한번 미스 났을 때가 진짜 커가지고 그런 거지 초반에는 거의 스킬 미스 날만한 게 없거든요. 어? 뭐지? 뭐지? 항상 주면 가져가라! 이건 항상 좀 고민을 해야 될 문제긴 하거든요. 어쨌든 간에 팔마법에 미포를 꽂으려면 구렙까지도 달려야 되거든요. 그래도 이걸 왜 가냐? 마법덱 같은 경우는 탱커가 없어서 좀 버티기가 어렵습니다. 어쨌든 간에 내가 먼저 죽이면 된다. 내 앞라인 터지기 전에 네 전체를 다 터뜨릴 거다 라는 마인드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진짜 한 방만 쏘면 되거든요. 한 방만. 음. 떴다. 이렇게 되면 이제 그냥 적당히 왔습니다. 적당히 여기에서 오 레벨에 이십 원 들고 있는. 자, 이거는 아껴뒀다가 촉수 나오면은 촉수에다 갖다 박아요. 어쨌든 요래 가면 지긴 져도 만약에 질 때 이런 식으로 지더라도 엄청 시계는 안 지거든요. 제가 지금 이제 주력을 이제 이성은 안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아예 참고 왔기 때문에 그러면은 조금 피가 달 건데, 그러니까 다는 대로 달고 돈 모으고 갑니다. 이렇게 되면 포기할 거 포기하고.
자, 돈 주고 갑니다. 팔 렙, 구 렙까지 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. 지면 이순위. 그냥 이악 물고 버티고 버텨서 렙업 쫙쫙 달린 다음에 미포 나오면 끝납니다. 이제 버틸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이제는 미포 나올 때까지 버티는 거 생각을 하면은 벨코즈 떴을 때 벨코즈 이성 빨리 만들어 가가지고 벨코즈 잠깐 쓰는 법도 있고. 네, 이런 거. 육마법이 뜨고 나면은 당연히 또 쓸모가 있죠, 좀. 한 대 더는 맞아도 되지 않을까? 지금 아리템도 잘 나왔기 때문에 시계 안 맞을 것 같거든? 음. 이겨줘, 친구야. 그렇지. <laughs> 시계 안 맞을 것 같았거든요. 약하지는 않아요, 조합이 그렇게. 적당히는 셉니다. 웬만하면 일을 그럴 때 하시면 됩니다. 시작할 때 내가 연운을 먹고 크립에서 연운 하나 줘서 대천사 하나 나와버렸어. 그러면 어느 정도 법사덱이 이기진 않아도 피관리는 하면 갈 수 있거든요. 적당히 지면서 집어먹을 거 집어먹으면서 이런 식으로 가면 돼요. 이렇게. 자. <laughs> 자, 우리가 이제 먹어야 되는 게 애니, 제라스, 그리고 미포. 이래 되면 음... 어? 잠깐만! 미포네? <laughs> 아니 잠깐만, 미포네? 이대로 구렙까지 달립니다. 가는 와중에 나오는 거 그냥 집어가고. 최대한 연운을 많이 주는 게 맞습니다. 이렇게 되면 평타 네 대나 쳐야 되는데 여기서 연운 두 개가 더 들어가거나 연운 하나 정도가 더 들어가는 걸 해서 어떻게든 평타를 한 대라도 덜 치게 만들어야 돼요. 한 번만 쓰면 돼요. 한 번만. 발사.
없어요.
<laughs> 음. 이거 한 방만 믿고 가는 거야. 한 방만 믿고. 자, 지금 백오십육 퍼센트거든요. 아직까지 덜 더해졌죠. 그러면 이제 데미지가 거의 이백 퍼센트거든요. 용발 뭐 용발 말고 나머지는 다 죽을 거야 그냥. 전체 체력 비례 데미지로 저걸 박는 거기 때문에. 그럼 만약에 이제 빌드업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엉켜 있으면은 발키리 하나 얹어가지고 발키리까지 띄워놓고 패도 되고. 근데 기본적으로 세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 업그레이드도 하나도 안 한 거거든.
자, 다 필요 없고, 둘, 셋, 넷, 발사. 아, 근데 못 잡았다. 설마 발사. <laughs> 어, 놀래라. 라인에 갈 수 있는 놈 있으면 이제 앞라인 넣어줘야 된다. 발키리나
모든 마법사를 먹어라.
이성 하나 넣고, 그냥 넣고, 앞라인에서 이제 개길 걸 좀 찾아야 되는데 눈에 보이는 거 넣어줘야죠. 그리고 확실히 알아야 되는 거, 얘가 한 방을 믿고는 있는 건 맞는데 나머지가 호구는 아니다. 자, 엘키리. 자, 안 나오니까 하나 넣어주고, 하나가 안 나오네. 자, 이제 N이 나오면은 발키리 필요 없어요. 발키리 빼. <laughs> N이 넣어. 셋, 넷, 발사! 아! 하지만 나머지가 호구인 것은 아니다. 아이고야, 세긴 세다. 죽어라. <laughs> 원래 이제 미포를 그렇게 빨리 먹은 이유가 이제 그거만큼 업그레이드도 제가 좀 빨리 하고 여러 가지를 하려고 그랬는데 업그레이드가 안 되네. 근데 이기네. <laughs> 자, 탱템도 있지만 시간 역시 믿음과 신뢰 스풍. 허허, 이거 이거 이거. 어, 안녕 총살법의 카운터. <laughs> 근데 네, 딴 놈 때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딴 놈부터 때리면 내가 이기는데 어쩌겠습니까? 아, 미치겠네. 아직까지 팔마법도 아닌데 왜 이기지? 그렇다면 육마법만 돼도 좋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. 근데 에라이. 오, 쉣! 말. <laughs> 존나 세네, 씨. 확실하네요. 이 말이 돼? 쏘면 이긴다.
<laughs> 삼성진 뭐. <laughs> 와우. 와우, 시다. 쉴드. 아! 뭐야, 쉴드 발동 안 했다. <laughs> 화딱지나네, 이씨. 나왔다! 백구십이 퍼센트. 자, 총체력의 백구십일 퍼센트 다 죽어라! 어? 한 번 더! 총살법! 어, 졌다. 이제 배체나 이런 것도 조금 신경을 써봅시다. 누굴 만나건 어쨌든 간에 누굴 띄우건인데, 이거 그냥 구속을 해가지고 지금 양쪽으로 미포 찢어져 있거든요. 뭘 한번 노려볼까 했는데 미포만 노리면 되지 않겠네? 음. 발사. <laughs> 나 그러니까 저것만 잘 노리면 되지 않겠나. 어? 너 죽었네. 그리고 범위 업그레이드 나오면 이제 끝났다. 범위 업그레이드. 발사. <laughs> 안 나왔네. 자, 저도 이제 미포 살짝 옮기는 게 좋거든요. 이렇게 되면 살짝. 둘, 셋, 발사!
Oh my goodness.
업그레이드 중. 안 되면 이것도 나쁘지 않죠. 자, 항상 여러분, 아, 아니구나. 하지만 내가 먼저 쏜다! <laughs> 안녕 총살법! 도팔투 없으면 그냥 죽어야지 마. 그리고 스킬이 많아가지고 생각해보니까 꼭 얘 스킬을 도팔투로 막는다는 보장은 없네요. 스킬이 다 빨리 써가지고.